제가 예, 그동안 뭐 이 미술, 사실 제 전공이 이제 미학인데, 사실 이 미술 쪽에 대해서는 별로 그동안 이제 <clears throat> 강의를 예, 그 해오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딴 데서는 좀 손을 대긴 했는데, 근데 이제 철학 아카데미에서 하는 예, 수업, 수업은 좀 제 자신으로서는 그렇게 이제 대중 강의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좀 학적이고 그리고 에, 좀 연구성을 지니는, 이제 그래서 저도 공부를 해야 되고 그리고 그런 식으로 예, 저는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뭐 이렇게 에, 그냥 교양 삼아 에, 그 이제 강의를 들으러 오신 분들이 주로 에, 그, 에, 많이 모이시는 이제 그러한 요새 뭐 이 대중인문학이다 막 이런 것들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그런 데 불려 나가면 그렇게 아주 뭐, 에, 심각하게 얘기를, 심각하다는 말이 좀 우습긴 하지만 말하자면 굉장히 집중적으로 좀, 그러니까 담론적으로 이제 얘기하는 거를 좀 피하고, 에, 어떤 의미에서 보게 되면 뭐 정보적이거나 또는 인문 교양적인 이제 그런 차원에서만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에, 저는 이 철학 아카데미에서 하는 강의는 제 공부하고 이제 연결이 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로서는 예, 물론 그렇습니다. 뭐 여기서 그 이제 본격적인 무슨 그 뭐 박사 과정이나 막 이런 데서 하듯이는 또 하기가 좀 힘들긴 하지만, 때때로 또 거기에 접근해가는 이제 정도의 그런 예, 논의를 가지고 수업을 하는 이제 그러한 예, 제 자신의 나름대로의 카테고리죠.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예, 그, 근데 요번에 이제 그동안 저는 이제 미학을 공부를 해가지고 여러 방면에 이렇게 그, 예, 그 예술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제 불리우는 여러 장면에 대해서 이제, 예, 뭐 어느 정도는 이렇게 이제 교양화가 돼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이 좀 들 수도 있는데, 이제 그동안에는 주로, 예, 해왔던 것이 특히 이제 이 언어 부분이죠. 이건 문학, 문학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이제 해왔고요. 그리고 그것은 제가 미학을 공부했으면서도, 예, 저의 성장 과정이나 또는 이제 저의 어떤 기질이, 예, 근본적으로 이 언어에 의해서 이제 그 길러지고 이제 길러졌기 때문에, 예, 가장 친숙하고 그리고 가장 뭐라 그럴까요? 예, 편하게 느껴지는, 예, 또는 뭐 그 교과 내용도 그렇지만 이제 자, 강의도 일종의 자기 표현성을 갖는 건데, 그래서 이 자기 표현에 있어서도 상당히 좀 친화성을 느끼게 되는 그런 부분이 바로 이제 뭐 소설이나 또는 문학 이론이나 뭐 이런 것들이어서 그동안 이제 그런 부분에 많이 강의를 해왔어요. 또 하나는 이제 이미지 부분에서는 사진, 예, 사진에 대해서 좀 강의를 많이 해왔고, 그리고 에, 뭐 음악에 대해서도 나름 이제 이것저것 예, 뭐 아도르노라든지 뭐 롤랑 바르트라든지 그래서 음악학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제 그러한 음악 이론은 아니지만, 예, 그래서 음악 철학이라는 이름으로 예, 이제 좀 얘기를 해본 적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소위 이미지, 그러니까 회화 이미지죠. 예, 이제 수공업적 이미지, 예, 손으로 그린 이미지, 그 이미지에 대해서는 예, 좀 다른 데서는 아주 간단하게 이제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 예, 사실은 굉장히 저로서는 이제 처음 시도하는 이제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번 강의는 우리가 이제 곰브리치 너무 잘 아시죠? 그래서 물론 미술사, 세계 미술사가 뭐 여러, 여러 개 있습니다. 많이 있지만, 예, 이제 곰브리치 미술사라고 하는 이제 그것은 여기 앞에 보시면, 예, 이제 서문이 십육, 예, 십육 세 판에 이르는 그런 서문을 이제 가지고 있는 것처럼, 예, 그런 평가가, 예, 어떻게 보면 이제 고전화돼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죠. 그렇다고 해서 뭐 다른 분들인, 예, 다른 분들의, 다른 분들이 쓴 그런 미술사에 비해서 아주 탁월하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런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이제 일단 고전에 대한 그런 작품은 어떤 측면에서든 보든 간에 에, 그렇게 이제 결핍되어 있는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별로 많이 띄지 않는다. 또는 또 하나는 지나치게 그렇게 이제 그 일방적인 어떤 퍼스펙티브로 에, 말하자면 이제 그 미술사를 이끌어 나가고 있지 않다. 상당히 보편적인, 그러니까 유니버설한 그런 이제 그러한 관점에서 이제 들어가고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좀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어떤 분야에 대한 개론이나 또는 이제 사진이면 사진사, 예술, 미술이면 미술사, 뭐 이런 것들이 근본적으로 보게 되면 개론이나 또는 이제 역사를 쭉 이렇게 연대기적으로 이제 그 다듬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게 되면 가장 그 뭐라 그럴까요? 상식적인 수준 또는 그 영역에 있어서의 상식적인 수준, 그래서 우리가 받아들이기 나름으로는 이제 편하게, 그리고 일단 예, 어떤 뭐라 그럴까 일반적인 그 영역에서 다루어지고 있는 일반적인 그러한 예, 내용의 영토들을 한번 이제 지나가 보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받아들이기가 쉬운데, 그러나 사실은 이제 굉장히 보통 개론을 쓰거나 또는 이런 이제 미술사를 쓰거나 이런 것은 사실은 공부가 상당히 많이 된 분들이 마지막에 가서, 음, 그래서 마지막에 씁니다. 마지막에. 특히 개론 같은 거. 그래서 이 개론은 뭐 대충 알고 이, 이 뭐 쓸 수 있는 것처럼, 왜냐하면 이미 뭐 다 정보들이 다 늘려 있으니까, 그래서 그거 대단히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대충 쓸 수 있겠다. 그러니까 개론이라고 해서 이렇게 쉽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게 개론이에요. 그래서 그것은 왜냐하면 에, 바로 공평하게 주어져 있는 어떤 자료나 또는 그런 지적 정보들을 자기만의 어떤 방식으로 관점이 있을 때만, 관점이 있을 때만 그거를 아리아드네 이제 끈이라고 얘기하죠. 그 미로와 같은 것을 이렇게 끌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끈을 이제 끈이 보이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것을 나름대로 예, 찾으려면 상당한 수련이 이제 필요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젊은 나이에, 젊은 나이에 무슨 미학 일반론을 쓴다든지 또는 또 뭐 그것에 대한 이제 그 뭐죠? 예, 그 그런 책을 이제 개론을 쓴다든지 이런 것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상당히 위험해요. 그래서 물론 이거 우리 읽으면서 일반적인 정보를 얻어내는 데는 도움이 좀 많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모든 공부를 한다는 것은 근본적으로 이제 그런 외피가 아니라, 예, 그 내피로 들어가서, 그리고 뭐 심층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우리가 그걸 이제 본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너무 어렵게만 받아들이시지 마시고, 그래서 본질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어떤 그러한 근본적인 문제의식, 우리가 그거를 이제 만나는 게 공부예요. 뭐 답을 얻는 것보다는 근본적인 문제의식을 만나는 거야. 아, 왜 미술들을 하는구나. 그래. 예? 왜 소설들을 쓰는구나. 이걸 우리가 그냥 어떤 작품들 하나하나를 이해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이게 왜 있어야 하고, 그리고 왜 이게 없어지지 않고 계속 이렇게 있는 걸까? 도대체 이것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으로 예, 그 뭐라 그럴까요? 우리 사-, 우리 생활 삶에 있어서 이 인간, 인간 우리 예, 살아가고 있는 이, 이 영역에서 도대체 무엇을 건드리길래, 그리고 무엇과 근본적으로 이게 말하자면 연결돼 있길래 이렇게 우리는 끊임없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또 끊임없이 또 그것은 또 연구되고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공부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에서 보게 되면 이제 마지막에 가게 되면 그런 단계에 도달하는 게 어, 뭐 아주 대학자 뭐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지만 실제 그냥 근본적으로 보면 이제 각성입니다. 각성. 예. 예. 우리는 이제 그 교양하고 각성은 다른 거예요. 그래서 교양은 이렇게 공부하고 뭐 써가 하고 또 이렇게 외워가고 또 뭐 이러다 보면 이렇게 차츰차츰 이렇게 쌓여가지고 이제 교양이라는 독일어가 짓다라고 하는 빌둥에서 나왔지만 어쨌든 간에 이렇게 차곡차곡 뭐가 이렇게 축적되어 가는 거죠. 근데 아무리 축적을 많이 해도 각성이 없으면, 예, 그게 바로 이제 문제의식입니다. 답이 아니라 문제의식, 자기가 문제를 발견하는 거예요. 왜? 왜? 그 다음에 더 나가면 이제 how죠. 이거 어떻게? 이런 게 나오는데, 근데 근원적인 그 문제의식에 닿아 있지 않으면 그냥 뭐, 예, 그, 예, 먹물로 한 생을 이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나가서 많은 척하고, 그리고 또 말싸움하면 좀 많이 아니까 이기기도 하고 뭐 이러는데, 그런 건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근본적으로 이제, 예, 사실 뭐 어떤 의미에서 공부는 근본적으로 이제 답을 얻는 게 아니라 문제의식을 발견하는 거다. 그래서 예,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뭐 논문을 쓴다 그런 것도 무엇에 대해서 답을 주는 게 논문 쓰는 거 아니에요. 문제를 제기하는 거지. 예. 이러 이렇게 이것들을 이렇다고 하는데 이 문제는 그럼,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가라고 문제 제기하는 거예요. 딴 게 아니고. 그래서 바로 그런 식으로 이제 사실 이제 공부를, 예, 그 하는 거라고 보면, 예, 그동안 제가 이렇게 저렇게 이제 해왔던 이런 강의들은 대체로 이제 그러한 목적의식 하에서 잘 됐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러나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전개를 해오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제 이 미술 같은 경우 요번 학기에 이제 곰브리치 미술사를 한다라고 했는데, 사실 이 미술사는 제가 얘기한 거와는 달리 상당히 젊은 나이에 써, 쓰, 써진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clears throat> 어쨌든 간에 왜 미술사냐라고 이제 얘기를, 우리 뭐 강의 이렇게 보시면 미학도 따로 하고, 또 그리고 뭐 현대 회화나 또는 뭐 여러 가지 그런 그 이제 장르들이 있잖아요. 미니, 미니멀리즘이다 또는 뭐, 뭐 월홀, 워홀이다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전문적인 분야로 이게 아주 그 부분적인 그런 전문 영역으로 들어가는 강의들도 이제 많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이게 미술사 전체를 한번 다뤄보는 강의는 예, 철학사 같은 건 계속 있었는데 이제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저도 오랫동안 어쨌든 도서관에서 살다 보니까 이제, 이제 그 나름 알게 된 것은, 예, 근본적으로 이제 공부를 한다 또는 공부의 만족을, 예, 기쁨을 이제 얻는 것은 근본적인 어떤 부분적인 것에 이제 전문가, 예, 전문 지식 이걸 얻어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그렇지만 작은 것이 얼마나 큰 것으로 확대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예, 그 경험하는 게 굉장히 사실 공부의 기쁨이에요. 예, 그래서 굉장히 큰 게 아주 미니멀한 것으로, 예, 그 조그만 걸로 이렇게 수렴되는 것도 상당히 기쁨을 주지만, 그렇지만 아주 작은 것 하나가 얼마나 넓게 말하자면 관계망을 넓혀갈 수 있는가. 이제 그것을 우리가 이제 배워 나가는 것이 근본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이제 예, 그 뭐예요? 공부하는 데에 어떤 기쁨을 이제 가다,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시험 공부하는 거고 좀 성격이 다르죠. 그렇죠? 시험 공부는 너무 그렇게 넓게 생각하면 예, 학교에서 떨어져요. 그러니까 예, 떨어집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예, 이제 성찰이다 또는 이제 학문이다, 무슨 교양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게 되면, 예, 뭐 일상의 작은 문제들 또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어떠한 사안들, 이것들을 그거 그 범주에만 놔두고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의 문제, 그러니까 부분과 전체의 관계예요. 예, 우리 살아가는 것도 내가 잘 사느냐 안 사느냐 뭐 이런 문제들을 좀 문제의식적으로 바라보면 나만 잘 살면 되지라고 이렇게 된, 대체 우리 대체로 우리 그런 사람들을 강요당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나만 잘 살면 되지. 그런데 정말 삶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생이라고 하는 것을 문제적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면 중요한 건 어떻게 잘 사나라는 문제입니다. 근본적으로. 음? 그냥 사는 게 문제가 아니고 살아남는 게 문제가 아니고 어떻게 잘 살까. 그리고 또 어떻게, 이게 반드시 도덕적인 그런 관점만은 아닌데 어떻게 올바르게 살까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올바르게. 그래서 그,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떠나서 사는 일은 그냥 뭐, 예, 이벤트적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세상에 돌아가는 대로. 예, 빨리빨리, 예, 재테크하고 또 뭐 빨리빨리, 그리고 이제 말하자면, 예, 그, 예, 여기저기, 예, 예, 그 뭐예요? 예, 일종의, 예, 그런 시장이 열리는 대로 이제 따라가고 이렇게 살다 보면 그것도 나름 재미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그 꼭 그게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우리는 때때로 그러나 어떤 질문의 습격을 받아요. 그래서 그 습격이 뭐냐라는 게 존재론적 습격이죠. 그러니까 막말로 얘기해서 왜 사냐 도대체. 나 이러고 왜 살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쵸? 금방 또 까먹고 말긴 하겠으나, 그래서 느닷없이 잠이 안 오거나 이럴 때, 그래서 나 뭐, 뭐 하고 살았지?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이게 바로 어떤 존재론적 문제의식입니다. 그것들은 우리를 떠나 있지만, 우리가, 우리가 그런 존재론적 존재이기 때문에 느닷없이, 예, 느닷없이 그렇게 우리를, 예, 습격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사실 거기에 대해서 답을 줄 수 있어야 됩니다. 답을 줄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삶을 말하자면 잘 사는 거고, 그리고 올바르게 사는 거다. 그건 더 저는 그런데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안 살아도 돼요. 물론 당연히. 예. 근데 제 경험에 의하면 언젠가는 그 습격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반드시 이루어져요. 왜? 그건 우리 한계예요. 우리가 그런 질문을 피할 수 없는 게 우리의 한계입니다. 또는 능력이기도 하지만. 네. 그게 우리가 인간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에, 운명이죠. 어떤 의미에서 보게 되면. 그 운명 안에 그걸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보게 되면, 예, 우리가 이 그러한 그 삶을, 올바른 삶을 보고, 그리고 잘 사는 게 뭐냐, 이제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이제 다루게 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방식들, 이제 이런 걸 추정하겠지만, 하여튼 뭐 다시 원론으로 들어가서 얘기를 하게 되면, 우리가 그 뭔가 공부하는 기쁨 중에 하나는 다름 아닌 뭐 아주 작은 것을 이렇게 넓혀 가면서, 그리고 하나의 별자리처럼 아니면 하나의 텍스트처럼, 텍스트는 짜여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면 거미줄처럼. 아, 그래서 이게 말하자면은 옛날에 뭐 예를 들면 이제 인디언들은 이 우주 세계를 그리고 본인을 이 거미와 거미줄의 관계로 생각을 했다. 그래서 누구나 한 마리의 거미다, 이거죠. 그리고 우주는 거미줄이에요. 그냥 막 널려 있는 게 아니라 다 거미줄에 뭐죠? 전부 뭡니까? 조직됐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그것을 알아볼 수 없고 우리가 그것을 총체적으로 체험을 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이제 우리의 어떠한 이제 표상으로는, 인디언적 그런 세계관의 표상으로는 이게 완전히 뭡니까? 막 널어져 있고 흩어져 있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뭐 하모니라고 하는 이제 개념이 벌써 중세에 나오면 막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그리스 철학도 하모니 개념에서 나온 거잖아요. 이렇게 저마다 다른데 어떻게 이렇게 그대로 계속 이렇게 유지되냐. 그래서 그 법칙을 알고 싶어 했던 것이고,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제 이 우주는 또는 세상은 거미줄이고 우리는 그냥 작은 거미들이다. 그런데 그래서 이것은 거미줄과 거미는 떨어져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 거미줄은 너무 넓고 너무 광대하고 또 거미들도 엄청나게 많잖아요. 근데 이 거미가, 인디안들은 그렇게 생각했어요. 거미가 한번 움직이면, 예? 이 거미줄 전체가 움직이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음, 전체가. 예? 우리는 더 이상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쵸? 예? 이건 내가 뭐 움직인다고 뭐 전 세상이 어떻게 움직이고 그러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루카치 같은 사람들은 이런 거를 빌려가지고 이 바로 이 죽음, 근대성과 죽음의 문제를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영혼과 형식이라고 하는, 지금은 잘 읽지 않지만 아주 대단한 그런 이제 소설론이 하나가 있는데, 그래서 보면 이제 거기에 보게 되면 죽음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죠. 예.
어떤 사람이 거기에 보면 게오르그의 죽음이라고 하는 독일 소설이 있는데 이제 그것에 대해서 예, 이제 얘기를 하면서 한 사람이 죽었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그래서 인디안적으로 얘기하면 한 사람이 죽었으면, 예, 무슨 커다란 그 뭐예요? 흔들림이 오는 거예요. 왜? 그래서 우주에서 거미 한 마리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근대라는 시대는 뭐냐? 그래서 아무 일도 없다. 그래요. 예, 아무 일도 없어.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다들 자기를 자존감을 다 가지, 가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을 생각하면 굉장히 양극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 볼 수 있어요. 하나는 나보다, 나보다 중요한 사람이 어딨냐? 라는 자존감이 있습니다. 그쵸? 또 하나는 알게 모르게 절망에 빠져 있죠. 난 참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래서, 음? 나 같은 건 참 아무것도 아니구나. <laughs> 그래서 이, 이, 이 딜레마, 이 나의 딜레마. 그래서 나는 내 장, 자존, 나, 나의 자존감을 얘기할 때 이미 들리는 소리가 있다. 뭐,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예? 근데 또 그 소리 들리면 더 약 올라서 뭡니까? 나는 대단하다. 막 이렇게 이제 얘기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처럼 이게 바로 한 개인의 아주 미세한 개인. 예? 그래서 개인을 우리가 인디비듀움이라고 부르는데 그건 뭡니까? 이 세상에서 제일 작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나눌, 나눌 수도 없을 정도로 제일 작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런 건데 이 미세하게 짝이 없는 이 나라는 이 존재, 이 이제 이 존재가 다름 아닌, 예, 말하자면 얼마나 사실은, 음, 이 넓은 관계망 속에 내가 존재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뭐죠? 이 그 작은 작은 것 속에 소우주와 대우주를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이 소우주는 한 사람은 이 대우주에 속해 있고, 그리고 대우주는 이 소우주 안에서 전부 전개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게 이제 근본적으로 이미 우리가 이제 망각해버린 그런 우주관이고, 그리고 인간관인데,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들로부터 우리는 굉장히 멀어져 있죠. 그렇지만 이제 공부도 마찬가지여서 요즘은 뭐 전문가가 되라 또는 뭐에 대해서 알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우리가 공부는 그 뭐죠? 그러니까 philosophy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근본적으로 다 아시겠지만 이게 지식의 앎에 대한 기쁨이다. 앎에 대한 예, 사랑이다. 이게 근본적으로 이제 에로스죠. 그래서 그래서 알아, 알아, 앎에 대한 우리가 이, 이, 그 사랑, 사랑이 있습니다. 그런데 에, 그러나 그 이후 우리는 공부는 힘들다. 그렇죠? 예, 공부는 힘들다. 그리고 공부들 안 하잖아요, 요새. 그래서, 그래서 공부 재미없다. 근데 그거는 그 니체가 말하자면 중간에 또 한 번 그리스적 어떠한 공부관을 한번 이제 불러내려고 그랬었죠. 그래서 즐거운 학문이다. 그래서 그 이전에 있었던 그 서양의 형이상학, 그리고 이 주지주의, 머리만 냅다 굴리는 거. 그래서 그래가지고 생하고 생각하는 게 분리돼 버려서 생각할수록 안 살아요. 그리고 살수록 생각을 안 해. 이제 이런 그 이상한 현상이 이제 벌어진 게 소위 이제 우리의 그런 그 이 근대적 삶이고 이런 거라고 봤는데, 니체가 즐거운 학문이다. 공부하는 건 즐거운 거야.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것은 일종의 말하자면 예, 이제 그리스인들이, 워낙 그리스 철학을 한 사람이니까 이제 그리스의 어떤 근대화, 이제 그거를 생각했던 게 니체 이제 철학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거와 달리 이제 요즘 보게 되면 한때는 뭐 책 읽기의 즐거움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책 읽는 거 즐거우세요? 아니면 책 읽는 거 지겨우세요? 그래서 보기 싫으세요? 괴로우세요? 그래서 처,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본 책이 하나도 없다. 그래서 응? 그래도 우리 그 어떻게 보게 되면 독서가 취미가 뭐예요? 그러면 뭐 독서예요. 그랬던 것은 그 당시에 제가 볼 때 뭐 진짜 그 사람들은 책 읽는 걸 좋아하고 그리스인들처럼 또는 니체처럼 책 읽기의 즐거움을 알아서가 아니고 즐거움을 찾을 곳이 별로 없었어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이제 요즘은 이게 문자가 전부 이미지로, 뭐 우리는 이미지는 즉각적인 거고요. 문자는 이제 간접적인 거죠. 간접 경험이죠. 그러니까 예, 우리 무엇이 더 육체에 아주 가까운 그러한 예, 그 감흥을 가져다 주느냐, 그건 분명히 말하자면 예, 여기 이미지입니다. 이미지예요. 예, 그래서 어쨌든 얘기가 길어지는데요. 어쨌든 이 왜 그 미술사냐라고 하는 이제 그것은 우리가 그림 하나를 봐도 또는 이제 그 뭐 미학이든 뭐 이런 거에서 한 문장을 이제 보든 이제 그것이 말하자면 그 텍스트 내에서만 이해되는 것, 그것이 가져다 주는 이제 기쁨하고 이것을 통해 가지고 내가 끊임없이 거기에 개입되는 것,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교양의 지평 안에서 이것들이 끊임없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거, 이게 진짜 사실은 공부의 기쁨이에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은 우리가 이제 서양 책이나 서양 이론이나 이런 거 읽으면서 항상 이제 어려움을 겪는 것이, 겪는 것이 뭐 써진 거 문장은 이해하겠는데 도대체 context가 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경우를 굉장히 많이 당하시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뭐 글씨를 못 읽는 건 <laughs> 아닌데, 근데 이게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막 이렇게 하는데 그것은 왜 그렇겠습니까? 모든 책들은요, 당대까지 축적되어 있는 과거의 교양을 전제로 해서 써집니다. 네. 그리고 또 그러한 그, 예, 그런 그 전제, 그런 그, 예, 우리가 사전 지식인데 이걸 지나치게 많이 요구하는 책들, 이게 이제 어려운 책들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일반적으로 교육을 다 받고, 예, 그리고 교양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높은 그런 요청을 원하지 않는 그런 책들을 우리가 이제 읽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만큼 이 책이 전제로 하고 있는, 예, 그런 컨디션 안에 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음. 그래서 뭐 초등학교 애들한테 미술사 책 갖다 주면 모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거하고 똑같은 거죠. 또 우리가 어떠한 그러한, 예, 조금 더 굉장히 사변적이고 또는 완전히 인문학 분야를 벗어나고 있는 어떤 이제 그 텍스트를 만났을 때 우리가 쉽게 접근해 가지 못하고 있는 것은 이제 그런 이, 그, 그, 그 이전까지 존재하고 있었던, 예, 그러한, 예, 지식의, 예, 지층을 우리가 이제 갖고 있지 못하다라는 거죠. 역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어떤 새로운 것 또는 어떤 작은 것을 만나게 되더라도 이것이 얼마나, 예, 말하자면, 예, 즐거운 복잡성, 예, 즐거운 복잡성. 그래서 우리가 뭔가 이렇게 찾아나가는 것도 굉장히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찾아나가지기만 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우리가 끊임없이 이, 예, 즐거운 복잡성이라고 하는 이, 이런 쾌감을 이제 맛보자면 그 전에 그러한 하나의 그런 element, 작은 요소가 말하자면 활동하고 있는 그런 자장권을 어느 정도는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거기에 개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 생각으로 뭐예요? 그 관, 그, 그 사안을 내가 이해하게 되는 것이고, 또는 나의 어떠한 이제 경험을 통해서 그것을 이제 보완 내지는 수정하게 되는 뭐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사실 앎의 기쁨을 가져다 주고, 예, 공부의 기쁨이고, 그게 바로 이제 니체식으로 얘기하면 즐거운 학문인데, 이제 요즘은 뭐 이제 젊은 친구들, 예, 특히 이제 우리 청년들이나 아니면 이제 뭐 시험 준비하고 있는 애들 너무 불쌍하잖아요. 예, 걔네들은 공부에 대한 즐거움을 뭐 배울수록 빼앗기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그래가지고 예, 걔네들이 이제 그걸 뭐 어디 그런 전문 지식에 의해서 수학 잘 풀고 막 이래가지고 학교 가봤자 걔들이 이제 공부할 리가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예. 그리고 또 공부하고 싶어도 안 되죠. 그다음 대학교 들어가면 뭐 해야 돼요? 취직 공부 또 해야 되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는 뭐 이제, 이제 뭐 공부한 지도 오래됐고 또 이제 강의를 한 지도 오래됐는데 조금씩 이제 분야를 조금 바꿔가려고 그러고, 좀, 좀 본래 제가 미학을 공부했는데 이제 미학 쪽으로 좀 이렇게 좀 들어가려고, 예, 그렇게 이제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이, 그 이제 하나의 수순으로 예, 이제 그림도 앞으로 좀 이렇게 회화도 건드려 보려고 하고, 그리고 굉장히 이제 철학적인 측면에서 미학도 다뤄보려고 하고 이제 그럴, 그럴 계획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 미술사라고 하는 것, 그것을 여기 미술을 전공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그냥, 그냥 이 미술사에 대한 교양을 이제 원하시기 때문에 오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이, 지금 이, 이번 강의는 아주 뭐 심층적으로 이 What is the beauty? 그러니까 미란 무엇이냐, 뭐 이런 거 따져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